옥스포드 리갈패드와 다꾸 스티커로 꾸미는 문구 쇼핑 꿀팁을 소개합니다. 리갈패드 활용법과 스티커로 다이어리를 예쁘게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노란색 옥스포드 리갈패드 A4 여섯 개 세트로 중요한 메모를 꼼꼼하게 기록하세요. 넉넉한 팔십 매로 필기감도 훌륭합니다. 지금 바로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투데이리빙 플라워 다꾸 스티커팩으로 다이어리를 아름답게 꾸며보세요. 빈티지 감성 가득한 나비, 꽃 디자인이 가득한 이십사 장 스티커 세트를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섬세한 표현이 가능한 AKASHIYA 붓펜으로 쑥색 캘리그라피를 시작해보세요. 부드러운 필감과 아름다운 색상으로 당신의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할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케이링크 삼백육십오 메뉴판 용지는 베이지 A4 용지 이십오 장으로 구성되어 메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선명한 컬러 프린트가 가능하며 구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슬로우데코 파티 리본 머리띠 블루 색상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파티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줄 이 예쁜 머리띠 놓치지 말고.